이런 거예요. 복구 열펌을 하게 되면 머리가 이만큼 나빠졌어. 복구 열펌하면 이만큼 좋아져요. 복구 클리닉 하면 이만큼 좋아지는 거예요. 버진헤어처럼 좋아지진 않아요. 근데 이만큼, 이만큼 안 좋아졌다고 우리가 복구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걸 쓰면 안 돼요? 어떤 사람들은 쓰면 안 된다고 그래요. 왜냐면 버진헤어처럼 오 단계까지 나빠졌는데 일 단계처럼 좋아지지 않으면 복구가 아니라 그러거든요. 나는 미용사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생각해요. 왜냐면 우리 시중에 리페어라는 제품이 얼마나 많이 나와요. 그죠? 뭐 리페어 뭐 화장품 같은 거, 리페어 트리트먼트. 리페어 뭐예요? 복구잖아요. 또 복-, 우리말로 하면 복구지 영어로는 리페어거든. 근데 왜 제품들은 리페어라는 제품이 있는데 손님들한테 우리가 더 좋아지는 열펌을 하는데 왜 복구 열펌을 하면 안 되냐 그 말이지. 리페어 펌을 하면 괜찮고 복구 열펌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laughs> 있어요. 그렇게 공략한 미용사도 있어요, 저한테. 왜 이만큼 안 좋아지는데 이만큼 좋아진 걸 복구라 그러냐. 그러면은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물어봐. 이렇게 할까요? 조금 더 좋아지는 펌 이렇게 서술로 표현해야 되나요? 아니잖아, 그죠? 그런 것도 있다 이거죠. 자, 우리가 이제 열펌을 하면서 제일 주의점이 뭐냐면 손상을 시키지 않아야 돼요. 그죠? 손상의 주범이 뭐냐? 첫째, 과연화. 과연화는 왜 생기냐면 모발 진단을 잘못한 거. 그 모발에 맞는 약을 쓰지 않고 너무 모발보다 센 약을 쓴 거. 자, 두 번째, 모발에 맞는 약을 선택했다 하더라도 그 모발이 견딜 수 있는 환원만 봐야 되는데 연화가 돼버리는 거. 연화가 안 돼요, 그 열펌은. 환원만 시켜야 되는데 연화가 되는 거예요. 연화가 뭐냐면 그 이제, 이제 사전적 의미가 물질이 무르거나 부드러워진 걸 연화라 그래요. 연화가 된 거잖아요. 그 모발이 원래 모발이 약을 발라서 원상 그 상태보다 무르거나 너무 부드러워지면 어때요? 탄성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우리는 연화를 보면 된 게 아니라 연화가 되기 전, 그러니까 환원이라는 걸 봐야 돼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앞으로 이거 배울 게 어떻게 모발에 맞춰서 어떤 약을 환원을 보는지 이걸 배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모발을 손상시킨 원인. 아무리 환원을 잘 봤어. 쉽게 말해서 연화를 잘했어. 근데 내가 사용하는 기계가 열이 정확하게 몇 도인지 모르고 너무 높은 열을 썼을 때 그때 모발이 손상이 돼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는 수분과 열과 시간을 딱 맞춰줘야 되는데 그걸 오버시키면 머리가 손상되는, 거칠어지는 거죠. 왜? 모발의 천연 보습인자를 뺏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모발 천연 보습인자를 보충해주면서 열펌을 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내가 사용하는 열펌 기계 온도가 세팅이 정확하게 몇 도인지를 알아야 돼요.
디지털, 그러니까 디지털의 모드 있죠. 모드 몇 도, 세팅 몇, 몇 도. 이 모드로 써져 있는 건강모, 손상모, 극손상모 몇 도시 이게 정확하게 실제 로또와 일치하는지, 실제 로또 온도와 그거를 알아야 돼요. 근데 이거를 알고 하는 미용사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는 거죠. 제가 쭉 기억해보면 내가 쓰는 디지털 기계 키 세팅 기계가 온도가 몇 도가 되는지, 로또 사이즈에 따라서 몇 도가 되는지, 그러면 내가 쓰는 디지털 기계 키 세팅의 온도가 몇 도, 몇 도까지 나오면 얘들을 얼마의 수분을 가지고 몇 분을 둬야 되는지 그걸 정확히 맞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래서 표준 레시피라는 게 있는 거예요. 표준. 어느 정도 선에서 어느 정도를 하면 어느 정도 맛이 난다는 거. 표준을 맞춰야 돼, 항상. 근데 표준 레시피를 하지 않으면 항상 그 새로운 거를 한 것처럼 직면해야 돼요. 쉽게 말해서 제가 그런 이야기 자주 하는데, 닭을 튀길 때도 끓는 기름에 몇 분이면 닭이 속까지 다 익는 게 다 나와 있죠. 그게 과학이잖아요. 그거를 표준 레시피를 모르면 우리가 닭을 삶을 때 매번 닭을 꺼냈다가 열었다가 확인해야 돼. 근데 확인 안 해도 되는 게 뭐예요? 시간 딱 맞추는 거잖아요. 그죠? 이 온도에 이 닭은 몇 분이면 익더라. 이렇게 과학적으로 열펌을 해야 되는데, 어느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미용실에서 디자이너가 교육받으러 갔어요. 어느, 어떤 브랜드 알죠? 예, 제일 유명한 브랜드. 거기서 이제 디자이너가 교육받고 가서 미용실에 가서 선생님들한테, 아, 여기 교육센터 갔더니 열펌 할 때는 매직이든 세팅이든 아이론이든 모두 시간으로 해서, 열과 시간으로 해서 펌을 한다고 하더라. 모발 손상 정도에 따라서, 로또 따-, 따라서 그래서 몇 시간을 보고 열펌 한다고 하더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연화 보는 것도 한우 보는 것도 시간으로 본다고 하더라. 그래서 그 친구는 초급 디자이너니까 스물아홉 살. 그 저기 거기 뭐 점주들은, 점장들은 막 서른셋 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무슨 열펌을 하는데 닭 튀기느냐, 시간을 보고 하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하물며 닭 튀기는 것도 시간을 보고 하는데 어떻게 열펌을 다 이미 그 모든 펌제 제품에는 시간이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죠? 하는 시간. 시간 적혀있는데 그것도 무시하고 연화를 보는데 뭐 빛깔로 본다든가 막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당겨 본다든가 감아 본다든가 꺾어 본다든가 이렇게 열펌할 때 연화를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화 말 그대로 모발이 늘어진 거잖아요. 이제 우리가 연화 테스트한 게 우리나라가 한 구십육 년, 구십칠 년에 열펌이 들어오면서 이제 그때부터 막 이제 아이론은 막 활성화되고 세팅도 그때 막 들어왔어요. 매직도 들어오고, 그죠? 그때부터 열펌을 들어올 때 열펌은 약을 강한 약으로 한다는 거는 모든 미용사가 인지해 있었어요. 그렇게 한 줄 알았어. 그리고 연화를 세게 했단 말이에요. 연화를 많이 봐야 한다 생각했어요. 애초에 처음부터 단추를 잘못 끼워진 거예요. 열펌 시작이. 비과학적으로. 그래서 열펌을 하면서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옛날 미용사들은 약을 바르고 열처리를 했어요. 지금도 열처리하는 사람은 있는 모르겠지만은 곱슬이 있다고 약을 발라놓고 열처리를 해. 이런 미용사도 옛날에 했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약을 발라놓고 지금도 많이 그, 그렇지만은 머리를 옛날에 꺾어봤어요. 당겨보고. 어느 순간부터 노트를 감더라고. 네, 노트를 감아봐. 어떤, 어떤 미용사 또 세워봐, 이렇게. 야, 정말 대단하다 그랬어요. 아니, 저런, 어떤 저런 발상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근데 그게 너무 보편화되고 있다는 거고, 미용계에. 그래서 참 저는 그러면서 기분 좋았어요. 왜냐면 절대 과학적으로 그렇게 해서는 열펌을 과연화 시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모든 대부분 사람들이 열펌을 연화를 보다 보니까 과연화를 시키게 돼요. 연화가 잘 됐다 그러면 과연화예요. 안전빵의 연화를 봐요. 항상 내가 그 미용 커뮤니티에 보면은 연화에 대해서 가끔씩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연화를 잘 봤는데 왜 퍼머가 안 났을까 이러는 거예요. 연화 충분히 잘 나왔는데. 연화가 충분히 잘 나오면 일단 미용 열펌이 실패하는 거예요. 연화가 되면 안 되고 환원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연화 됐다는 느낌이 뭐냐면은 약을 발라서 충분히 잘 늘어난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 약해진 상태. 열펌은 그러면 안 돼요. 연화했을 때도 머리가 좀 잘 안 늘어나는 것 같아. 이런 게 건강한, 쉽게 말하면 연화. 그걸 봐야 되거든요. 그러지 않으니까 열펌 할 때 과연화 때문에 손상된 우리나라 미용사들이 과-, 옛날에는 아이론 같은 거 매직하면서 세팅하면서 세팅해서 많이 했었으니까 디지털 없을 때 키 세팅하면서는 온도 때문에 제일 손상을 많이 시켰어요.
키세팅 온도 높으니까 매직도 온도가 아이롱도 그렇고. 근데 키세팅으로 많은 미용사들이 건조하게 머리 손상시키다 보니까 키세팅을 멀리하고 디지털 쓰, 디지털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디지털기를 쓰, 쓰다 보니까 디지털기 온도 낮잖아요. 컬이 안 나오네? 그러니까 직펌이나 직펌도 되게 많이 했어. 한 십오 년 전에. 그러다가 직펌하니까 머리가 또 거칠어지네? 딱 좋다 했던 사람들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연화를 많이 봐, 디지털로. 연화를 많이 보다 보니까 컬은 걸리는데 오래 안 가. 또 연화에 말 봐도 디지털 온도가 낮으니까 큰 로트로 큰 컬이 안 걸려. 그렇죠? 그리고 퍼머를 하는 수분과 열의 시간을 잘 이해를 못해. 제가 이런 얘기를 해요. 어떤 명, 교육받고 하는 원장님이, 그 원장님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이제 서른한 살 먹었을 거예요. 오픈한 지 이 년 됐어요. 지난 추석 때 왔어. 그래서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불경인데 요즘 다들 어떠다고 그래요? 물어봐요. 그래서 요즘 뭐 괜찮은 데도 있고 안 좋은 데도 있고 그렇지. 그랬더니 본인이 열여덟 평 미용실이에요. 미용실이. 용산에. 이천 원 찍는데요. 여덟 평 미용실에서. 어떻게 여덟 평에서 이천 원을 찍을 수 있냐 혼자서. 그러니까 혼자 찍을 수 없어요. 두 명이. 본인이 천오백 찍고 천칠백까지 혼자 할 수 있어요. 객단가 높으면. 근데 본인이 천오백 찍고 디자이너 한 명이 오백 찍는데요. 그래서 참 잘하고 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주변에다 많이 홍보해 준다고 제품 줘보라고. 정말 그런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제품을 갖다 쓰니까. 근데 이 친구가 한 일 년 전에 전화가 왔어. 한 일 년 반 전에.